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여러분 저 오늘 어디 가게요? 지난번에 예원언니 만났을 때 뉴즈드띵 사장님께서 다음에 한번 또 같이 보자고 해주셔서 오늘 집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물색 점프수트랑 뉴즈드띵 카드 지갑 메고 가기 전에 해리단길 잠깐 들려서 선물을 좀 사서 가려고 합니다. 제가 수름이랑 메로를 너무너무 실물 영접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언니한테 언니 나 다음에 수름이 보여줘 <laughs> 쫄랐는데 언니가 아마 그래서 집으로 초대해준 게 아닌지 기대돼요. 주차하고 루프트 맨션 가는 길입니다. 마음에 드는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가볼게요. 루프트 맨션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침 귀여운 법랑 그릇 있어가지고 구매해서 갑니다. 이제 언니 집 가볼게요. 어, 어머나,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어머나, 안녕하세요. <laughs> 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안녕.
메로 안 돼.
메로 안녕.
안 돼.
반가워. 응, 반가워. 반가워. 응.
코끼리, 코끼리.
대박.
식물, 식물길 걸어주세요.
실례합니다.
이 길의 끝에, 이 길의 끝에 선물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laughs> 어머 어머. 여러분, 뉴즈드띵 사장님 집에 왔습니다. 초대해주셔가지고.
앉아. 저기 봐.
아니, 레드카펫을 깔아주셔가지고. <laughs> 이거, 이거 선물 받았어요.
꽃길. 길 식물길.
와.
아, 열어봐도 될까요?
네네.
너무 아깝다. 사진 한 번만 찍고요. 그 뭐지, 모자랑 엄청 지금도 잘했어. 아니 그 핑크 조거는 진짜 잘했어.
너무 좋았어.
진짜 편하고 너무 좋아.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땅에 뭐 삼십 일 놔두면 <laughs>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사라지는 생분해 케이스입니다.
음. 음.
아주 밀짚이랑 막 그런 거 섞어가지고 만든 거.
어, 음.
신기하다.
생분해 케이스래요, 여러분.
와.
여러분, 저 오늘 물색 유즈드 띵 호소르
다 집에서 먹어. <laughs>
안 먹어봤어.
아, 데뷔장이다!
아, 아 데뷔, 데뷔장 진행시켜.
Let's go!
Let's go.
오케이.
메로, 손? 손?
어, 꼬리 봐. 바나나 꼬리.
아니 진짜 쟤 웃긴다.
음, 쟤 진짜 웃기지.
올라올래? 여기 올라올래? 올라오는 건 별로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올라가봐.
없어. 안녕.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여기 누군데요?
여기 누군데요?
주.
이 개딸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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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질투하는겨?
아니 오늘 처음 봤는데 어떻게 질투를 하냐고.
웃겨, 아주.
어, 진짜 잘 놀아준다. 이수름 마음 열어버렸어.
그니까.
수름아.
근데 얘가 카메라를 안 해.
어, 그니까.
오늘 봐봐지.
앵글 딱 스타견이 되고 싶은가 본데?
어.
가영 언니가 말아주는
아, 왜
마이크 하이볼.
아, 나 뭐 막 이거 돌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지금. 약간 이거, 이거. 무제한이에요.
무한리필.
와.
어, 무한 리필이에요. 스탠딩 파티라고요.
짠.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나요?
이 보쌈이 맛있어.
음.
김치가.
김치랑
오.
음.
아, 오랜만에 먹네, 데비장.
음, 오랜만에 먹는다.
맛있다.
맛있다고 하네.
음, 맞아, 이게 맛있어. 오마카세라도 <laughs> 사야 되는데.
이게 오마카세고 이게 힙이다.
오마카세. <laughs> 이게 <laughs> 보쌈 오마카세.
<laughs> 이게 진수성찬이다. <laughs> 앉아. 손? 손 주세요. 손. 오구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손? 어머, 어머, 너무 착해, 너무 착해.
손 제일 잘. 어, 먹었어?
너무 착해. 응.
메로가 없는데. 오, 얘 되게 오늘 니한테 친한 척한다.
수름 수름 언니 간다.
<laughs> 사람이.
언니 갈게.
그런 애가 아닌데. 응.
메루 언니 간다. 언니 간다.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이 현재 시각 아침 아홉 시 사십삼 분이고요. 제가 최근에 조금 빠져있는 치아씨드를 한번 소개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그릭 요거트 다음으로 또 치아씨드 푸딩이라고 해서 요거를 치아씨드를 두유나 우유나 이제 요거트 같은 것에 불려가지고 먹는 게 유행하더라고요. 유행 맞나? 제 알고리즘에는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본 치아씨드이고요. 이게 슈퍼푸드래요. 포만감이 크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일단 포만감이 꽤 오래 지속이 되고 아침이나 아니면 진짜 막 밤에 야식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대용으로 먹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거를 제가 요즘에 어떻게 먹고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지방이나 매일두유 쓰면 되는데 요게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네, 요거 추천! 요거는 단맛은 없고 진짜 찐 두유 맛입니다. 단백질이 십이 그램 들어있어요. 이게 약간 이렇게 덩어리처럼 불거든요. 알갱이가 씹히는 식감도 있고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점성이 생겨요. 그래서 이건 약간 식감이 좀 호불호 갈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괜찮았습니다. 저는 바나나 먹는데 바나나 반 개씩만 넣어줬어요. 한 번 먹을 때. 알룰로스 좀 살짝 넉넉하게. 뭔가 맛은 바나나 우유, 바나나 두유 맛이 나요. 은근 식감이 괜찮고 씹는 맛이 있거든요. 배가 빨리 안 꺼지고 또 한 세네 시간은 계속 포만감이 유지되는 느낌? 그래서 좋습니다. 오늘 남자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선물은 갖고 싶은 거 있다고 해서 사줬고 오빠가 반차 쓰고 오후에 데이트를 하기로 했거든요. 전 이거 먹고 눈썹 탈색하고 캐리어를 좀 싸다가 저녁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졸래. 십 분 뒤 돌아오겠습니다. 이게 이대로 씻으면 눈이 따갑더라고요. 이거를 긁어낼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샥 긁어내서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나갈 준비는 다 했고요. 가서 입을 옷들을 다 꺼냈거든요. 요거를 파우치에다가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실상 여행은 옷이다, 옷발이다. 착장이 정해지면 걱정이 없다. 이거 다 챙기면은 상당히 많겠는걸요? 요런 긴 바지는 하나 있으면 굉장히 유용스하니까 요거는 티셔츠랑 입어도 되고 진짜 그냥 휘뚤마뚤 바지. 대만 생각했을 때 저는 약간 빈티지 룩, 뭐랄까 자연, 자연한 그런 느낌도 내고 싶기 때문에 요 블라우스 요것도 챙겨갈게요. 이거랑 세트 세트가 이 스커트, 기마옷 스커트 요거 챙겨가겠습니다. 그리고 대만이 진짜 습하고 덥대요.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날씨 약간 예상이 안 가긴 하는데 비 오고 찝찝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가볍게. 요거 마가린 핑거스 레이어드 원피스거든요. 요거는 비침이 엄청 강하기 때문에 데님 바지에 티셔츠 입고 그 위로 레이어드하는 그런 용도입니다. 요것도 이쁘더라고요. 에이이 에이이 티셔츠. 요거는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레이어드도 되고 두 번 입을 수 있겠다. 요거는 호쿠스 포쿠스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 스커트의 특징은 요런 이 원단. 여름이라서 부피 차지를 크게 안 해서 아주 다행스. 요거 경주 갈 때도 입고 갔던 거. 요거 비스티 하나 챙겨가고요. 레이어드 티셔츠, 바지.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대만이 비 많이 온다고 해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입을 착장은 모두 끝입니다. 오늘 저녁에 뷔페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기 때문에 지금 살짝 배고프긴 한데 또 뭐 먹기는 좀 애매해가지고 일단은 출발할게요. 간식 같은 거 좀 먹고 저녁을 푸짐하게 먹겠습니다. 작년에 샀던 트위드 자켓이고요. 요거는 씨엔느 거. 이거 바지가 하이 웨이스트 아니고 약간 low rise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살짝 살짝씩 배가 보여요.
배 힘 잘 주고 가겠습니다. 며칠 전에 커트하면서 앞머리 살짝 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앞머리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펜하이머 보러 왔습니다. 지금 얼른 바로 들어가야 돼서 보고 올게요. 영화를 다 보고 나왔습니다. 조금 길었어요.
혹시 이거 좀.
영화 어땠어?
어, 난 영화 꽤 뭔가 웅장함을 기대했는데 그거는 좀 아니었지만 그래도 좀 재밌, 재밌게 봤어.
응. 아, 귀가 너무 아팠어.
어, 좀 그 일부러 소리 엄청 크게 내는 것 같더라. 응, 응.
나는 이제 알았어. 나는 양자역학 안 맞아, 나랑.
오케이.
다, 다음에 또 보걸랑 피해야겠다.
그래, 그래. 어, 인터스텔라 잤어?
인터스텔라 때도 잤다, 나는.
세상에.
그냥 이렇게 과학 얘기가 나오면 흥미가 뚝 떨어지면서
음.
이렇게 머릿속에 튕겨나가는 느낌이야.
오호.
오빠는 인터스텔라 재밌게 봤어?
아, 난 그거 너무 재밌게 봤지.
아, 여기 양고기 맛있다.
아, 진짜?
음.
먹어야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마워.
자.
미역국부터.
이거 맛있다.
음. 기본적으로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응. 미역국 맛집이다. 이걸 왜 전복에 담겨 있을까? 뭘까?
나도 궁금해.
저, 요거는 새우 떡갈비 같은 느낌? 이곳은 양갈비입니다. 여러분, 멍게 너무 맛있어요.
그렇게 맛있어?
정말 맛있다.
음.
디저트 퍼왔습니다.
크림브렐 맛있다.
크림 브륄레.
오.
음. 맛있어.
좀 전에 저녁 맛있게 먹고 집에서 간단하게 케이크 풀고 오빠 생일을 스무스하게 잘 보냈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또 캐리어를 쌀 건데요. 브이로그인 듯 캐리어 싸는 영상인 듯 이렇게 한번 적절하게 한번 이렇게 버무려 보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대만 여행 준비하면서 그래도 좀 이것저것 소개드릴 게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일단 이번에 옷 착장들은 제가 브이로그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추가를 해두는 것으로 하고 다른 아이템들 한번 소개드리려고 하거든요. 다이소에서는 무엇을 샀는가?
가장 먼저 짜란! 짱구 투명 파우치입니다. 이것은 이천 원이고요. 욕실 파우치로 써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치약 칫솔 요거를 먼저 넣고 여기 쏙 들어가거든요. 치약 칫솔 먼저 넣고 샘플들을 챙겨갈 거예요. 벤튼 맥주효모 샴푸랑 요거 가져가서 쓰면 될 것 같아가지고 요만큼만 챙기고 호텔에 갔는데 어메니티가 없어서 쓸 수가 없다 하면은 거기서 사는 걸로. 이번에는 최대한 짐을 적게 가져가서 올 때 가득 채워올 생각이거든요. 대만은 사올 게 많더라고요. 욕실 파우치는 마이비데. 그리고 제가 진짜 이거는 찐으로 잘 쓰는 거. 이거 몇 년째 잘 쓰는 건데 서머스이브라는 브랜드의 휴대용 물티슈 여성 청결제거든요. 여성 청결제 다양하게 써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좋아요. 이건 body wash 겸 샴푸로 쓸 수 있는 닥터 브로너스 페퍼민트 퓨어 캐스틸 솝. 이렇게 깔끔하게 챙겨갈 거고요. 기내용 가방은 뽀야백 챙겨갈 건데 요거는 테디네이비. 테디네이비 컬러 제이코 무늬가 진짜 많은데 구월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여권. 여권 당연히 챙기고 그 다음에 다이소에서 산 거 요거. 요거는 동전 및 카드 수납 가능한 마이멜로디 동전 지갑입니다. 이거 왕 귀염 포인트. 짜란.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는 칸이 있다. 지폐 완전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지폐랑 동전 이렇게 다 때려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동전 지갑입니다. 돈은 달러로 챙겨가거든요. 대만은 달러를 챙겨가서 거기서 대만 달러로 환전하는 게 더 좋다고 해가지고 저는 여행 갈 때 물가가 엄청 비싸지 않은 이상 하루에 경비 십만 원 정도로 챙겨가는 편이고, 만약 그 나라에서 사올 게 많다, 뭔가 쇼핑하고 싶은 게 많다 하면은 쇼핑할 돈도 조금 더 여유 있게 챙겨가는 편입니다. 누가 크래커도 사와야 되고 맛있는 것들 사와야 되기 때문에 돈을 조금 더 넉넉하게 챙겨갈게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살짝 꿀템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카드거든요. 신용카드. 신한카드 에어 일 점 오 아시아나 클럽. 이거는 연회비 있는 신용카드거든요. 이것도 유튜버 제휴 영상 보고 저도 만들어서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이게 신용카드를 쓰게 되면은 비행기를 꼭 타지 않아도 평소에 쓰는 그 돈만큼 계속 마일리지가 쌓여요. 큰 거 이렇게 몇 번 결제하다 보면은 마일리지가 그래도 꽤 쏠쏠하게 계속 쌓이더라고요. 공항 가서 라운지 무료거든요. 아시아나 라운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이나 이제 나는 아직 조금 소비 통제가 잘 안 돼 하시는 분들, 또는 연회비가 아직은 요 정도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이고요. 저처럼 여행을 자주 가시거나 좀 큰 돈이 쓸 일이 많다, 마일리지 차곡차곡 모으는 게 난 도움이 돼 하는 분들께는 추천드릴게요. 저는 신용카드를 할부의 목적으로 쓰진 않아요. 마일리지를 쌓으려고 신용카드를 일부러 쓰고 일시불 결제를 할 때가 더 많거든요. 근데 저처럼 조금 더 큰 돈 쓸 때 조금 더 혜택을 더 챙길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카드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연회비 비싼 신용카드를 쓰세요, 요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것도 너무 잘 쓰고 있는 카드 지갑 유즈드 띵, 이렇게 그냥 크로스로 메고 여행 가면 진짜 잘 쓰거든요. 너무너무 유용해가지고 요것은 추천드립니다. 하나 구매하시면 여행 때마다 쏠쏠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 대만이 비가 많이 온다고 해가지고 요거 다이소에서 우비를 샀습니다. 그 다음은 자물쇠 다이소에서 이천 원으로 구매를 했고요. 어, 요거는 캐리어 들고 지하철 타거나 할 때 한번 잘 사용해보겠습니다. 다이소 마지막은 휴대폰 거치대. 요거는 이거 천 원이었거든요. 너무 요란해. 이렇게 해가지고 휴대폰 거치할 수 있는, 거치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납작하게도 접을 수 있는 이동식 거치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만 비도 오고 엄청 더울 거라서 초경량 양산. 그 다음에 또 되게 유용하게 잘 쓰는 게 요거 보조 배터리거든요. 요게 용량이 꽤 커요. 제 휴대폰 기준 한 두 번 정도는 완충이 가능할 만큼 꽤 오래 가요. 그래서 길게 해외여행 갈 때는 꼭 챙겨가고 있고, 얘도 충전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의 밤새도록 꼬박 하루를 충전시켜야 완충이 되는 편입니다. 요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기내용으로. 그 다음에 요거 삼각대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제가 집에서 쓰는 삼각대는 더 튼튼하고 비싼 삼각대인데 이거를 들고 다닐 수가 없거든요. 너무 커가지고. 휴대성이 좋으면서도 좀 가벼운 거 사고 싶다라고 하던 찰나에 유튜버 인형님이 추천해주신 요 젤리팟? 요거 되게 잘 쓰신다고 하시길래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 무게가 가볍네요. 가볍고 쭉 얘를 뽑아서 쓰는 것 같거든요. 이건 제가 아직 안 써봐가지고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믿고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생각보다 조금 비싸서 놀랐는데 미니 삼각대는 일, 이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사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생각보다는 약간 비싼 느낌이 들었다. 근데 딱 봐도 튼튼해 보여요. 저도 예전에 제주도 갈 때 저렴한 거 썼다가 이렇게 넘어져가지고 카메라 부서지고 막 울고 했잖아요. <laughs> 삼각대는 튼튼하면 튼튼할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튼튼한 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쭉 오래 쓰면 가장 베스트예요. 이거 누부띠 들어가려나? 이거 누부띠에 넣으면은 아 살짝 살짝 나오는데 아 들어간다. 오! 오 여러분 누부띠에 딱 들어가요. 완전 딱 들어가. 노린 거 아닌데 어, 딱 들어갑니다. 요렇게. 오사카 갔을 때 제가 프리볼트가 없어가지고 상당히 당황을 했던 고단한 판고데기 프리볼트를 결국은 샀습니다. 이게 오만 칠천 원 정도 했었고요. 입으로 그냥 색깔 다른 거 하늘색으로 샀습니다. 단발의 고데기는 무조건 필수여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멀티탭 구매했는데요. 여기 대만은 또 여행용 멀티 어댑터가 필요하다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기본 어댑터, 요거는 하나에 팔천 원 정도 하고 쿠팡에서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대신에 이거는 그 C타입 충전기가 없고 무조건 다 이거예요. 유에스비 타입. 어떤 분 영상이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어댑터를 되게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크리스탈 클라우드 여행용 멀티 어댑터. 얘는 제가 구매한 게 C타입 충전기도 하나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기 네 개. 튼튼하다고 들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또 유튜브 하니까 얼마나 다른지, 정말 이 가격 하는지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비교해보려고 두 개를 구매했고요. 여행 가서 이거 두 개 다 한번 써볼게요. 근데 살짝 이렇게 보관하는 거 킹 받는다. <laughs> 이 케이스 살짝 킹 받는다. 이거 제가 계속 살까 말까 올여름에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했던 거거든요. 오끼뜨라는 브랜드의 잠옷입니다. 이거 크롭 잠옷이거든요. 너무 귀엽죠? 뭔가 약간 아방하면서 귀여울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요거는 배 핫팩인데요, 여러분. 요거 비비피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바디 패치라고 해서 이제 배꼽 쪽에 이렇게 동그란 원이 있는데 생리할 때 아랫배 쪽에 이렇게 딱 붙이고 자면은 은은하게 한 세네 시간 정도는 계속 따뜻함이 유지가 되거든요. 핫팩 대신에 한번 챙겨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잘 때 무조건 따뜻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전기장판 없으니까 대신해서 한번 챙겨가보려고요. 요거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요거 요즘에 저 챙겨 먹고 있는데 이건 사실 제가 오래 먹진 않아서 막 대박 좋아요, 꼭 사세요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조금 시큼하거든요. 근데 먹을 만큼 시큼하고 아르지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집에 추루 <laughs> 집에 추루도 하나 있어가지고 추루도 챙겨갑니다. 요 정도 챙기면 이제 거의 다 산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욕실용품, 화장품, 카메라 촬영 제품들 요렇게만 챙기면 여행 준비 끝입니다. 생각보다 알차게 담았는데 캐리어 자리 많이 남았거든요. 아, 이 정도면 선방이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아마 제가 여행 중일 것 같아요. 여행도 재밌게 즐기고 또 유튜브 영상도 또 바지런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다양한 컨텐츠들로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행 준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잘 다녀올게요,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